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에이에스텍 주가가 계속해서 밀리고 있습니다. 공모가가 28,000원이었어요. 상장 당일에는 96,500원까지 3배 이상 상승했었는데 워낙 주가가 많이 올라서인지 차익 매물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 43,850원으로 공모가 28,000원보다 아직은 높은 수준이에요. 하지만 그래도 공모가보다는 수익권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공모가 28,000원까지 계속 빠질 거냐? 그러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 주가가 많이 빠져 있기는 하지만 여러분들 그렇다고 해서 무서워서 손절을 하시거나 매도 관점에서 보실 필요는 전혀 없으세요. 오히려 이 구간에서는 매수로 접근을 하셔야지 파셨다가는 오히려 나중에 이 구간이 최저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부터 계속해서 매수 관점으로 대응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비슷한 사례가 뭐가 있었냐면 10월 5일에 상장한 두산로보틱스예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죠? 최근에 엄청난 상승이 나와서. 그런데 10월 5일에 상장하자마자 음봉이 나왔고요. 10월 달에 중동에서 전쟁이 터지면서 시장이 안 좋았죠. 그래서 두산로보틱스 고점 68,000원 찍은 이후에 32,000원까지 한 달도 안 되는 기간에 반토막이 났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구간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보시는 것처럼 최저가 매수 기회다, 매수 기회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주가가 계속해서 빠지니까 과연 그럴까 싶었지만 11월 달에 보시는 것처럼 약 한 달 만에 3배 가까이 상승했죠. 한 달 만에 반토막이 나고 한 달 만에 3배가 올랐습니다. 저는 이처럼 여러분들께 정확한 정보만 드려서 여러분들 손실 복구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 수익 나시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실제로 수익 나고 있는 또 다른 사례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트럭 운전하시는 제 구독자분 기억하시죠? 이번에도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번 달에도 덕분에 수익이 많이 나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제가 트럭 운전 때문에 다 따라하지는 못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있고요. 10월에는 다른 거 안 하고 배터리 종목 저와 함께 사 모으셨는데 이번에도 큰 수익이 나셨답니다. 사모님이 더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얼마나 수익이 나셨는지 같이 보실까요? 이번 달에만 343만원 수익이 나셨습니다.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이 나신 거예요. 전부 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에이에스텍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방금 보셨던 두산 로보틱스처럼 에이에스텍도 지금은 주가가 계속 빠지니까 두려우실 거예요. 하지만 아까 보신 것처럼 이제 하락 거의 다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모아가시는 단계예요. 여러분들이 자금이 있다고서 한 방에 몰빵하시면 안 되고요. 자금을 나눠가지고 분할 매수하시면서 모아가셔야 돼요. 여기서도 좀 사시고 오늘도 좀 사시고 또 빠지면 또 사고 이렇게 해서 모아가셔야지, 주가가 많이 빠졌으니까 한 방에 다 사고 그러고 나서 주가가 밀리면 매수를 잘못했다, 잘못 샀구나, 또 손절하고 이렇게 하시면 손절 때문에 계좌가 녹아버립니다. 그게 아니라 잘게 쪼개가지고 분할해서 모아가시면 돼요. 그러면 분명히 큰 수익 줍니다. 에이에스텍 나쁜 회사 아니에요. 너무나도 좋은 회사예요. 그러니까 상장 당일에 96,000원까지 올라갈 수가 있었던 겁니다. 애초부터 나쁜 회사였으면 이렇게까지 올라오지도 않아요. 상장 당일부터 주가가 급락합니다. 지금 이 하락은 공모가 대비해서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차익 물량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 이 차익 물량이 다 빠지고 나면 이제 주가는 원래의 가치에 수렴하게 돼서 주가는 다시 반등을 할 겁니다. 제가 회사 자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의 마음이 흔들리실수록 이런 자료를 보면서 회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면서 멘탈을 잡아가셔야 됩니다. 확장하는 자외선 차단제 시장, 자외선 차단제가 전 연령으로 그리고 전 세계로 확산이 되고 있고요. 얼굴뿐만이 아니라 바디, 몸까지도 확장하고 있다. 이로 인해서 자외선 차단 원료 시장 역시 성장하고 있다. 연평균 5.6%로 성장하고 있고요. 에이에스텍은 국내 최고의 자외선 차단 원료 생산 전문 기업이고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시에 우리나라에서 최대 생산 설비를 보유하고 있죠. 이를 바탕으로 글로벌 top tier의 고객사에게 독점적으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 1, 2위 기업들에게. 그렇기 때문에 최근 10년간 매출액이 연평균 90%씩 성장했고요. 영업이익은 무려 260%나 성장한 겁니다. 영업이익률을 보시면 21년에 7억이었어요. 영업이익이. 하지만 작년에는 45억이고요. 올해는 62억입니다. 이 성장폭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더욱더 놀라운 부분은 현재 600톤을 고작 12명으로 생산하고 있는데 앞으로 생산량이 2배 늘어서 1200톤이 돼도 생산 인력은 15명밖에 안 됩니다. 고효율 생산 라인 시스템이다. 그렇기 때문에 영업이익률이 높을 수밖에 없죠. 이런 회사 내용을 아신다면 지금의 이 주가 하락은 정말 thank you입니다. Thank you. 상장 첫날에 사고 싶었어도 주가가 너무 오르니까 못 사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한테는 지금 너무나도 저렴한 가격이죠. 바겐세일도 이런 바겐세일이 없습니다. 4일 만에 반토막 나는, 절반 가까이 세일하는 최고의 기회죠. 차트를 보시면 첫날에는 엄청나게 많은 매물이 나오면서 거래량도 굉장히 많이 터졌어요. 하지만 오늘 거래량 가장 적죠. 무슨 뜻? 팔 사람은 거의 다 팔고 있다.
이제는 매물도 거의 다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두려워하지 마시고 매수 관점에서 모아가시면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무서워서 못 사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매수 신호 문자 여러분들께 전해드려서 같이 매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개별적으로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비용은 무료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한해서 신청 방법 간단해요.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에이에스텍이라고 5글자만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매수 신호 문자 같이 보내드리고요. 보너스로 아까 보셨던 회사 자료도 함께 보내드릴게요. 지난 영상 보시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시청해 주셨습니다. 사고 싶은데 무서워서 혼자서는 못 사겠다, 나는 초보라서 언제 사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신청해 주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선착순으로 발송이 됩니다. 문자 발송 수량에 제한이 있어요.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고요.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5840-4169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그동안 여러분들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여러분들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지금부터는 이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나는 억울해서 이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